음, 다시 만골드. 좋아요. 그러면은 집 확장하러 갑시다. 그때 걔가 나무가 필요하다고 했던가? 오, 좋아요. 토마토. 옥수수도 자랐고, 홉은 매일매일 자라죠? 이게 뭐야? 아, 아직 안 자랐네, 메론은. 이제 좀 물주기가 음, 덜 스트레스 받죠? 이게 막 계속 뭐 실수하고 돈 낭비하고 해가지고 돈을 되게 잘 못 벌고 있는 것 같으면서도 돈이 계속 늘어나고 하는 거 보면은 잘 하고 있나 봐요. 여기 꾸러미에 아까 토마토 있지 않았나? 없었나? 아, 이건 진짜 오바다. 아, 아 맞다. 밀, 밀도 해야 되는데. 어, 성게 있는데? 다음에 넣읍시다. 뭐 이런 건. 그리고 여기 심어줄 씨앗 사올 거고. 어, 물 줄 곳이 별로 없네? 이거 스프링클러가 되게 좀 부족한 것 같으면서도 꽤 되는 것 같죠? 그러면 토마토도 한 개씩만 놔두고 팔고, 홉은 좀 놔뒀다가 이거 술 해먹읍시다. 근데 저 왜 이렇게 안 됨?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저거? 아, 티비 보고 가자, 티비. 음, 내일 화창. 그리고 내려와서 어, 이 뭐야 이거? 초, 충알 고둥이네? 총알이 아니고 뭐지? 달팽이. 그리고 달걀도 한번 수확해주고. 빨리 큰 달걀 나와줘야 되는데 얘네가 여기까지 왔네. 응? 먹었네? 비가 온다고, 아니 밖에 나와 있다고 안 먹는 게 아니구나. 근데 왜 달걀이 세 개야? 아, 네 개구나. 그나저나 금 계란 나왔네요. 그러면 계란도 여기다가 금 하나, 템창 없는데 이렇게 뜨면. 그리고 이제 가서 집 확장 의뢰하러 갑시다. 나무였던가? 응? 박쥐도 뭐 있을 텐데? 오! 뭐야 이거? 오, 대박이잖아 이거. 처음 보는 과일들 되게 많이 주웠네요. 음, 좋아요. 박쥐가 그 버섯보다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제가 맨날 바, 뭐야 박쥐 말고 버섯을 했었거든요. 근데 전에는 박쥐가 진짜 박쥐가 날아다녔던 것 같은데 이제 과일 물어다주는 박쥐로 바뀐 건가? 아니면 원래 이거였을 수도 있어요. 어, 아, 설마 오늘 에어로빅 한 날이야? 집 확장은 내일로.
아, 그러면은 이거 과일 같은 거로 친목질이나 합시다. 아니, 아니, 얘 주라고. 뭘 조롱하러 와. 선물 줬잖아. 꽤 친한 사이끼리 왜 그러냐? 과일들도 그 꾸러미에 좀 있지 않았나요? 그 게시판, 게시판에 있었던 것 같은데? 과일 꾸러미? 여기서 본 것 같은데. 일단 석류. 어? 석류 없네? 어? 여기가 아니네? 아, 장인 꾸, 꾸러미. 식료품이구나. 게시판 아니었죠? 여기 아니고, 여기도 당연히 아닐 거고. 어항 당연히 아니고. 공예실? 여기, 여기도 없나? 어? 야생 자두. 자두 있네. 가을 거구나. 블랙베리도 있고. 어? 가을 거구나, 이게. 그럼 공예실에서 가을 거를 갖다 주고요. 여기죠? 가을 거 주고, 얘네 복숭아도 있었고. 어? 끝이야? 살구. 어, 살구 있다. 오렌지. 끝인가? 어, 끝이죠? 끝이죠? 예. 나머지 과일들은 지나가다가 좀 친근한 애들 있으면 선물로 줍시다. 뭐 팔아도 되고요. 여기서 피자를 만드는데 슈퍼해삼? 아, 맞네. 에어로빅 하는 날이네. 슈퍼해삼 또 뭔데? 아까 이거 다섯 개 필요했고. 아, 집 확장해야 되는데. 그냥 이거 할까? 아, 모르겠다. 이렇게. 어? 가방 풀업이다. 아, 충동구매. 충동구매 해버리고. 이런 좋아할라나? 다시 만골드 모아서 집 확장을 <laughs> 합시다.
응? 너도 뭐 이런 거 줄까? 의외로 좋아하네요, 저런 거. 이제 뭐가 없나? 이제 그 개 짝짓기 철이 지났나 보네요. 얘도 뭐 줄까? 어? 많이 올라왔네? 라이너스 준 게 더 많은데 왜 얘가 좀 선물 같은 거에 많이 친해지는 앤가? 그러면 이제 할 게 없는데? 광산 가기에는 좀 시간이 애매해졌고 오늘은 여기 뒤에나 텁시다. 여기 뒤에 털고 광산은 내일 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를 텁시다. 여기 이쪽에 보면은 뭐가 좀 많죠? 약간 처리하다 만 나무도 있고요. 음, 여기 밑에 쪽까지 적당히 정리해줬고, 어? 음, 맨날 똑같은 거 파네. 밑에 쪽까지 막 엄청 지저분한 것들은 정리 지금 끝났죠? 그럼 이제 뭐 채집할 거 있나 한번 쓱 둘러보고 집으로 갑시다. 음, 딱히 없죠? 봄처럼 그 파도 자라고 하면 좋을 텐데 딱히 그런 게 없어요. 응? 달걀 수확했죠? <laughs> 얘네는 문만 열어놓으면은 알아서 나왔다가 알아서 잘 들어가죠. 또 신기해요, 이거는 또. 고양이 또 자네. 와서 팔 거 팔고 빈자리에 밀씨앗 심읍시다. 음, 밭이 상당히 풍족해졌죠? 그러면 다시 만골드 모아가지고 집 확장 의뢰하러 갑시다. 일단 뭐 템창 어차피 언젠간 늘려야 될 거였으니까 충동구매도 뭐 그냥 만족스럽죠? 그냥 잘했어요. 오늘도 어? 레벨 육 채집 피레침을 배웠다. 야생씨앗 가을, 워프 토템 해변. 어, 피레침 배웠다. 이제 번개 맞아도 작물이 안 죽고 버틸 수 있게 됐죠? 오, 업적 소몰이 오만 골드. 음, 피레침, 철, 정제된 석영, 박쥐날개. 그리고 어, 절임이네 이거. 술통이 아니구나 이게. 음, 술통이 아니었네요. 철이랑 이거랑 이거, 이거 다섯 개였죠? 아이, 일단 가져와. 어? 한 네 개만 해서 저기다가 심어봅시다. 그리고 토마토 절여봐야지. 얘는 팔고 피레침을 이제 군데군데 설치해줍시다. 이렇게 듬성듬성 설치해주면 이제 번개 안 맞겠죠? 그럼 오늘도 물주기 타임. 이렇게 물 다 줬고요. 물 다 줬고 가서 미끼 넣어주고 가서 미끼 넣어주고 달걀도 다 수확해봅시다.
미끼 넣고 닭들 한 번씩 만나주고. 먹네? 왜 일부만 먹는 거지? 빨리 만골드 모아야 되는데. 그리고 <laughs> 근데 이 정도 속도면 금방 될 것 같죠? 지금 뭐 하루에 막 천오백, 이천 골드씩 막 팍팍 벌고 있으니까 금방 될 거라 믿어요. 그래서 넣어주고 이런 거 팔 거 팔고, 지금은 당장 돈이 급하기 때문에 팔 거 팔아주고 남은 시간 동안은 광산에 갔다 옵시다. 그리고 다이아몬드 몇 개 먹어가지고 돈 한 번에 왕창 벌고 싶네요. 광산에 와서 다시 팔십 층. 아, 오늘은 팔십오 층 찍어야 되는데. 어? 어? 금이다. 뭔가 시작이 좋아요. 음, 금. 템 순서 좀. 어? 금강석이 두 개. 어? 내려가는 계단. 얘 잡고 갈까? 아니, 너 힐러잖아. 왜 공격해? 뭐야. 팔십삼 층. 뭔가 이쪽에서 지하로 가는 계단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어? 금 잘 나오네? 진짜 가을 되기 전에. 어? 진짜 나왔네? 가을 되기 전에? 그거 뭐야, 스프링클러로 밭 완전 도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이렇게 되면 중요한 건 그 규모죠. 그 도배한 밭이 얼마나 크냐? 이제 그것만이 지금 남았어요. 어? 또 나왔다. 팔십오 층. 오늘 날인가 보네. 이게 유난히 지하로 가는 계단이 금방금방 나올 때가 있거든요. 오늘 그날인 것 같네요. 뭔가 광산 운빨도 좋은 것 같고 이런 날엔 땡겨줘야죠. 음, 좋아요. 팔십육 층. 또, 또 기력. 아, 이 뭔가 기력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아, 운동 같은 시스템이 있으면 좋겠다. 할 거 없을 때 그런 거 해가지고 기력 올리고 막 이런 거 해, 하게. 어, 여기 금광석 있다, 여기. 저기까지 가기 전에 왠지 또 지하로 가는 계단이 나올 것 같은 느낌. 아이고, 몬스터였네. 아우, 좀 죽어. 오케이. 왜 안 나오지? 라고 말하려 했더니 바로 나오네요. 오늘 땡기기로 했으니까 이거 먹을 거 먹으면서 내려갑시다.
음, 또, 또 금이다. 잘 나오는구나, 금. 이렇게 되면은 지금 최소 금괴 네 개니까 스프링쿨러 네 개 추가. 스프링쿨러가 되는 대로 다음 계절에 그 밭을 운영할 거예요. 딱 스프링쿨러만큼만 할까? 아니면은 추가로 좀 더 해서 초반에만 돈을 땡길까? 지금 생각 중인데, 어, 생각 중이에요. 얘네랑 싸우면 안 되겠다. 아니, 싸우면 안 되는 게 아니라 부딪히면 안 되겠다, 얘네랑. 피가 많이 깎이네요. 뭐야, 한 번에 다섯 개라고? 어, 뭐야, 여기 입구 있었네? 아니, 출구? 금강석 없나 쓱 보고 바로 들어가고. 오늘 구십 층 가나? 오, 오, 뭐야 이거. 금이 이렇게 많이? 오, 거기다 지금 팔십구 층. 어, 아, 뭐야, 깜짝이야. 으, 죽어. 어? 구리 두 개? 한 번에 주네? 아, 뭐야. 아, 얘가 힐러고 얘는 힐러가 아니었구나. 그래서 나한테 공격을 하는구나. 잠깐만, 나 한 층만 내려가면은 그만둘 건데. 어? 계단 어딨어? 돌 구십구 개. 아, 좀 모자라네. 응? 계단 만들 필요 없었죠? 구십 층 보상은 흑요도. 어, 이거 좋은 칼 아닌가? 뭐야? 삼십에서 사십오네 데미지가? 뭐야? 일단 디자인 마음에 들어요. 음, 이 정도로 만족. 금 오십 개. 면 스프링클러가 열 개죠? 이거 포도 먹고 갑시다, 이거.
이 에너지바 몇 개랑 겨울뿌리 몇 개 가지고서 이 정도 수확이면 엄청나네요, 지금. 어, 아주 만족스러워요. 다시 집에 가서 정비를 합시다. 용광로가 구리광석이구나. 용광로를 좀 많이 늘려야 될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음, 늘리는 게 낫겠네요. 늘리는 게. 이거 금 같은 거 한꺼번에 돌리고 싶거든요. 음, 돌... 구리광석이었죠, 아까? 아, 이 많이 들어가네. 그렇게 막 팍팍 늘리진 못하겠구나. 그리고 이쯤 되니까 또 구리광석이 안 나오기 시작하죠. 또 구리광석 먹으려면 또 아래층 가가지고 한번 파밍을 돌려야 되나 생각이 드네요. 구한 템들 넣어주고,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수정이 모자라니까 수정 좀 해주고, 마요네즈도 팔아주고, 스위트피, 마요네즈, 엥? 자수정, 마요네즈, 토파즈까지 팔아주고, 이제 칼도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얘도 졸업. 이렇게 하고 자면 할 거 다 했죠? 뭐야? 뭐냐 요정? 어, 축복 내려주는 건가 보다. 어? 뭐, 뭐 해줬다? 그리고 여름에 십칠 일째 끝. 절임이 백 골드구나. 어, 절이는 거 괜찮네요. 가격이 이렇게 차이 나면. 시간이 좀 들어간다는 게 흠이지만. 음, 천사백 골드.